이 할머니 누구야?
아유, 호박, 호박같이.
부끄럼쟁이. <laughs> 호박같이 생겼어. 아까 그 부끄럼쟁이 할머니.
아이고,
이 할머니 뭐 잘하게 생겼어요?
아휴,
아무것도 못해. 응?
호박같이.
아까 그 할머니처럼 노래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.
노래도 못하지.
못하게 생겼지?
응.
일만 하는데 뭐 노래를 언제 배웠겠어.
일벌레가 뭐 일이나 하지 뭐래.
그니까. 근데 얘가 지금 대신 놀아. 손녀가. <laughs> 할머니 대신 할머니 얘가 아는 거야.
<laughs> 잘 노네.
아, 우리 할머니는 왜 놀지도 못해. 친할머니는 잘 노는데 이러지 않아. 얘 뭐래. 할머니 내가 춤춰줄게. 그래서 막 춤춰. 어, 놀아줘 놀아줘.
놀아주는 거야.
그러니까 할머니 봐봐.
박수 치는 거야.
박수쳐. 너무 좋아해.
예.
아이고 내 새끼 그러면서. 자, 우리
우리 외할머니는 못하는 게 많습니다.
이거 봐봐. 못하는 게 많아. 하나도 못해.
노래도 못하고 춤도 못 추고 장구도 못 칩니다.
엄마 노래 잘해요?
못해.
춤은?
못해.
장구는? 그러니까 똑같아 지금.
못하지. 그럼.
이 외할머니랑.
그러지만, 그렇지만 우리 외할머니는 박수를 잘 칩니다.
그렇지만 박수는 잘 쳐.
<laughs>
엄마도 박수 잘 치죠?
그전엔 쳐보지도 못했어.
<laughs> 그전에는 왜?
그것도 못 쳤어. 안 해봐서.
안 해봐서? 그러면 남들 막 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꾸벅꾸벅 쳐다만 봤어?
맞질 않지.
박수를 치긴 치는데 이게 아홉 박자지?
맞지. 아, 안 맞지.
박자가 안 맞지? 안 해봐가지고.
안 해봤어.
<laughs> 박수도 쳐봐야 되는데, 그지? 그러니까 이 할머니는 박수도 잘 치니까 잘하는 거 있네.
예.
박수 친다고 다 잘하는 게 아니네. 그지? 음.
에이, 그것도 짜게 맞더라.
음, 짝이 맞아야 돼. 그지?
응.